아까 세 팀 아니었나요? 앞에 줄 세 그신 순서대로 저한테 좀 주세요. 네 팀인가? 다섯 팀인가? 몇 팀이지?
네 명.
아, 같은 팀이에요?
네, 같은 팀이에요.
아, 그럼 네 팀이시네? 이렇게 왔네. 저 그때 케이스 다 정해 오셨나요? 이 예산이면은 4070이나 4080이겠네요. 어디서 오셨을까요?
포천이요.
한번 기다리세요. 우리 아침에 문 열고 정리해야 되니까 9시 20분에 바로 시간 잡아드릴게요. 예. 천안에서 오셨다고요?
예.
바로 시간 잡아드릴게요. 9시 반으로 다 잡아드릴게요.
광주요.
경기도 광주, 전라도 광주.
경기도 광주.
경기 광주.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어디서 오셨을까요?
저희 천안이요.
천안.
네.
예산. 여기 10시로 잡아드릴게요.
네.
네, 거기, 아, 같이 오신 거예요?
네, 같이 왔어요.
예. 필려전도 없어갖고 박격포로 바꿔야 돼요. 조립 안 하고 타사 거 조립 수리해드리고 할 시간이 사실 없어요. 불가능한. 구매하신 데 물어보는 게 가장 빠를 거예요. 지금 여기 앞에 대기하시는 분들 상담도 지금 지방에서 오셔가지고 죄송합니다. 이제 여기 컴퓨터 수리 때문에 오시는 분들 다 사정이 있어서 오시는 분들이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보다 작업대도 지금 다 꽉 차 있는 상황이라서 죄송합니다. 문자 온 거 좀 정리 좀 할게. 아, 잠깐만요. 전화 통화하고. 네, 가능합니다. 통화가 안 돼서 그러니 통화 되실 때 문자 다시 좀 남겨주세요. 토요일 이 시간에 다들 남들은 잠. 여보세요? 예, 컴퓨터입니다. 예, 그냥 제가 단순히 그 5를 3로 잘못 쓴 거예요. 네, 컴퓨터입니다. 자, 잠깐만요. 0815 예약하신 거 맞나요? 예약서 보고 다시 연락을 드릴게요. 다들 전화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오전에 지금 오픈하고 상담 7팀이거든?
예.
빠르게 빠르게 뺄 거니까 상담 좀 달라붙어가지고 상담도 좀 빨리 빼자. 포천에서 오셨다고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뭐 <laughs> 요즘 같이 이제 그래픽카드 가격이 편차가 굉장히 큰 시즌에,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아니 3시, 9시 반, 9시 반.
4080? 이게 비싸다고 네, 차이가 나서 그런데.
예, 그거 하나 사진 좀 찍어 주시면은 제가 지금 아침에 상담이 많으니까 상담 좀 하고 다시 전화 드릴게요. 네. 16기가 램 두 개가 동시에 고장이 리는 없을 거 아니야.
예.
790 보드는 재고 조사하면서 해야 된다. 오늘 토요일이라 지방에서 온 사람들 해놨다가 없어. 790. 혹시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기능 필요할까요? 딱히 필요 없죠? 그러면 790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가격 저렴한 걸로 한 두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혹시 전화번호 뒷자리가?
48이요.
아, 우리 그 200만원 결제 안 받고 보낸 그 집이구나.
네, 그거요.
아침 멀리 온다고 고생했니.
아, 아닙니다.
네, 어저께 아까 아버님하고 통화했는데, 일단 그때 우리가 201만 9천 원을 안 받고 그냥 했다, 그지?
네. 네.
그거하고 내가 마우스패드하고 학생이 쓸 그 마우스 하나 챙겨준다고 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왔다 갔다. 여기도 아까 그 지방에서 왔다고 그랬나요?
예, 광주에서 경기도 광주.
경기도 광주라고 경기도 광주라고 그랬죠?
<laughs> 택배로 받긴 받아도 돼요.
택배로는 저희들이 물건을, 예, 택배로는, 네, 포장을 우리가 자신 있게 할 자신이 없어서 택배로는 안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거기 있는, 위에 있는 거 바로 써도 돼. 바로 다. 오버클럭 할 건가요?
아니요, 저 오버클럭 할 줄도 잘 몰라요.
메인보드를 760으로 내릴게요. 일단 790 스틸 레전드가 요즘 재고가 없기도 없고, 그래서 오버클럭 안 할 거면 760으로 내리고, 스팀 게임 램도 6400 지금 보자.
아, 예. 네. 네. 그러니까 램이랑 이런 거는 그냥 제가 메인보드랑 이렇게 막 하다 보니까 네, 막
그렇죠. 이게 약간 몇 가지 좀 손보고 싶은 게 있는데, 일단 CPU가 13600으로 오버클럭도 안 하실 것 같은데 수냉쿨러 한 것도 조금 오버고요.
네. 네.
그 다음에 3060 Ti 그래픽카드에 들어가는데 램을 엄청 비싼 6400짜리 집어넣은 것도 조금 오버고,
네, 거의 10년째 컴퓨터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제 쓰려고
10년 쓸 컴퓨터를 산다는 생각은 이제 하면 안 돼요. 이 집도 아니고 차도 아니고.
예, 예.
30년, 35년 전에 신입사원 월급이 100만 원이던 시절에 그때 컴퓨터가 한 300만 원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한번 사면 10년 쓴다라는 거였지. 물론 지금도 비싸지만, 근데 10년 후에도 리니지를 하는 사람도 있긴 있겠다. <laughs> 그런 느낌하고 AG620 RGB고, 그다음 어쌔신 120에 또 RGB가 있어요. 블랙하고, 그러니까 크게 요거하고 요거 중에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컴퓨터 가지러 오신 것 같은데? 이 직원한테 이야기하고 받아가세요. 760 보드로 할 건데 760에 한 두 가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와이파이 안 들어가는 걸로. 기가바이트 거, 이게 어로스 엘리트, 조금 약간 760 중에서 저렴한 컨셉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일반 보드인데 M 보드가 아니고 사이즈가 처음 큰 보드예요.
네.
아까 했지만 아침에 상담을 좀 대기를 줄이려고 아침에 좀 땡겨놨거든. 10시 팀이 한 팀 또 있다. 다음 팀은 내가 할 거니까 10시 이거 커피 마시고 여기 와서 커피 드시고 오세요. 괜찮아요. 커피 드시고 와서 여기 가운데 앉아가 좀 바로 해드려요. 10시도 지방인가요? 지역이 어디서 오셨나요?
천안이요.
여기 10시 천안이시란다. 광주에서 와서 멀리서 왔다고 하려고 했는데 아침에 들어보니 아까 민욱이 상담팀 어디서 오셨지?
네.
민욱이 천안. 어쨌든 우리가 어제 작업 계속 야근을 써가지고 물건을 좀 많이 빼놔서 조금은 여유가, 이 감성이라는 게 감성에 대한 가격도 무시 못 하거든요. 집에 가서 컴퓨터 단추를 전원을 눌리는 순간 책상에 앉아 의자에 앉아서 모니터를 보지 눌리고 본체를 보진 않잖아.
네. 네.
근데 왜 사람들이 자꾸 그러냐고 내가 자꾸 생각을 해봤어. 지금 케이사존이나 이런 데 막 쿨엔조이 같은 데 올리니까 그거를 보고 막 따라가는데 정작 그 사진을 찍은 그 사람은 사진을 찍고 업로드하고 끝이야. 다시 뭐 자기가 볼 수도 있겠지만 사진을 찍은 사람은 찍어놓고 그냥 자기 할 게임을 하겠지만 그 케이사존이나 쿨엔조이에 올라온 사진을 본 사람은 그 사진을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와 예쁘다 하면서 이렇게 해볼까 하고.
네, 맞아요. 네.
근데 자기도 마찬가지겠지. 그렇게 조립해놓고 사진 하나 찍어서 올리고 그냥 게임하겠지. 이게 좀 비용이 작게 들어간다면 모르겠지만 지금 비용이 요만한 거 하나를 위해서 15만 원을 더 써야 되는 그런 거잖아요.
아는데.
그러니까 제 말은 그겁니다. 지금 스팀 게임을 하겠다고 했는데 예산도 뭐 부족하진 않은데 그래픽카드를 3060 Ti로 생각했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으면 그러겠어요.
네, 그죠.
여기다 쓸 15만 원을 가지고 3060 Ti에다 15만 원을 쓰면 3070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렇게 다 하고 나서도 돈이 남으면 그때 튜닝을 dress up을 하세요.
아, 예,
네, 컴퓨터상 본질적인 성능을 너무 하면서 dress up에만 너무 <laughs> 신경을 쓰는 것도 좀 그렇지 않겠냐 싶은 생각이.
예.
흰색으로 맞출 수 있는 한 최대한 한번 맞춰봅시다.
네.
파워도 흰색으로 갈게요. 그러면 700W인데 700W도 화이트가 있어요.
음,
이렇게 한 3,000원 비싼데 이렇게 화이트 색깔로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네.
요걸로 갈까요?
아, 아, 예, 그렇게.
알겠습니다. 그래픽카드 화이트 그쪽에 한번 와보시겠어요? 요거요. 오늘 나갈 거 저기 놔뒀다. 11시에 차를 한번 뺐다가 넣도록 하세요. 아, 네. 11시에 차를 뺐다 놓고 와서 다시 주차해달라고 그러세요. 네. 10시 50, 10시 반 상담은 잠깐만 기다려요. 4070 Ti. 저기, 잠깐, 뺀 건 혹시 분전반에 붙이고, 저기, TI에서 게이밍으로 바꾼다는 손님이 있어가지고.
여기 사장님 여기 있어요.
아, 그쪽에 있어?
5,000원 환급해드린다.
현금으로 그냥 드려.
아, 현금으로요?
아, 여보세요? 예, 컴퓨터예요. 4070 Ti gaming 트리오 하면은 99,000원이 올라갑니다. 예, 그럼 그거 바꿔서 그럼 다시 해놓도록 할게요.
모니터 하나 뒤집어놨습니다. 32인치 저희 PC방용.
다 떨어졌나 저거?
네, 제가 없어가지고 뒤집어놨어요.
아, 오케이. 일단 CPU하고 쿨러, CPU하고 그래픽카드만 방향을 잡아오면은 뭐 크게 상관은 없어요.
예. CPU는 뭐 i5,
13,500원 K가 안 붙는 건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어요.
뭐 어저껜가 두 달인가 전에 사셨는데 윈도우 까는 중에 블루 스크린 뜬다고? 램 같아, SSD 같아?
램 같습니다.
한 번 더 세팅을
XMP를 끄고 한번 해보자 그럼.
그런데 우리 친구가 CPU boost를 켜놨네요.
야, 저기 여기 방송하는 친구라는데 명절 전에 하나 정도 들어갈까? 지금 저 앵글에 올라 있는 게 다 명절 전에 건데?
예. 뭐 한 번 야근 더 하면
여기 잠깐만 기다리세요. 지금 여기 그 11시 상담 저기 미안한데 여기 우체국 그 사장님 바로 배송 가야 되니까 상담 먼저 좀 해드릴게요. 여기
포장 끝나고 바로 진행하면
여기 갖고 있다가 넓어 보이는 걸 해라 했지만 더 좁은 걸, 에이, 내 있어봐, 내가 갔다 올게.
딱 봐도 자, E, L, K, L, M. 빰을 딱 대봐요. 빰 대갖고 내 한 빰보다 넓은 거 빰 대봐요 여기.
예.
그렇지. 내 한 뺨보다 넓은 거를 억지로 패지 말고 한 뺨보다 넓은 걸로 여기 대봐봐.
예.
안 들어가 여기는.
예.
여기는 4070 Ti가 4070, 4080 Ti가 케이블이 꺾여요.
예.
그래서 대보고 한 뺨보다 넓은 걸로 하면 돼요. 7시, 6시 40분까지 너도 와주세요.
예.
샀는데 10분이 끝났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주차 안 했다고 그러셨죠?
아, 이거 5개월.
하면 되나요? 5개월이요. 무슨 카드죠?
네.
주차하셨나요?
예, 예.
너 애기 너 이게 바이오스라고 형아가 보여줬지?
아직 안 보여드렸어요.
그냥 보여주고 그냥 거기서 뭐 만지고 그러면 안 된다. 시커먼 화면에서 만져가지고 CPU를 그러니까 일부러 한 건 아니고 하다가 건드렸을 수도
그건 못하는데. <laughs>
버튼 하나만 누르면 되는 거라서 이게 잘못 누르면 켜져요.
딱 누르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냥 하나만 딱 누르면.
아니 사양만 눕혀봐요. 눕혀봐요. 게임 방송도 아니고 그냥 그 상품 리뷰 방송인데 렉이 생기니까 하고.
같은 거 할 때 이제 원래 캠 전체 화면이다가 약간 보여주려고 이제
이 램이 몇 기가야?
8기가 하나인 것 같은데. 아, 16 하나인 것 같은데.
16 하나요? 기본 쿨러로 다 그러는데 이거 미안한데 CPU 사양만 한번 볼까? 8700이네. 기다리시는 건가요?
아니요, 포장 기다려.
어? 아, 포장? 아. 자, 그리고 11시 상담 누가 한 팀 할 수 있나? 11시 상담, 아, 이쪽으로 오세요. 11시 상담 여기 가운데 앉아가지고 바로 상담 받도록. 예, 컴퓨터입니다. 예, 시간을 앞으로 조금씩 당기고 있어요. 여기는 12시 반에 매장에서, 12시 반 전에 매장에서 좀 대기 좀 해주세요. 네, 네. 여보세요? 네, 컴퓨터입니다. 네, 저희들 한 팀이 중간에 빠져가지고 시간을 좀 땡기고 있거든요. 1시 전에 매장 안에서 대기를 좀 해주세요. 1시 전에, 1시 전부터요. 네, 네네. 예, 여기 컴퓨터입니다. 1시 20분 전부터 매장에서 좀 대기 좀 해주세요. 1시 20분 전에요. 네. 하이닉스 걸로 하기로 했어? 네, 하이닉스 걸로 하고, 그 다음에 하드 안 들어가고, 그래픽카드는 3060으로 들어갈 거예요. 네. 아, 이게 서울이라고 하셨죠? 네. 죄송아, 바로 식사하러 가라. 스케줄 봐가면서 화요일 거 좀 하자. 무슨 소리고? 야, 이륙한다, 이륙. 이륙하잖아.
뭐가 걸리니? 얘구나.
방송, 스팀 게임을 방송을 하겠다는 말씀일까요?
예,
하고 계신 건가요? 아니면 새로 하려고 그러시는?
새로 하려고요.
마무리만 하면 되거든. 다 해놨으니까 결정만 하면 되니까 상윤이가 그 결제하고 해가지고 잡아. 사실은 500, 4090이 가능은 해요.
아, 예.
400만 원 후반이 나와요. 우리가 해보니까 게인워드 팬텀 같은 건 가격대가 조금 낮아요.
네.
성능도 잘 나오고. 그래서 그런 걸로 하면은 맞추면 480만 원 예산이 나오기는 해요. 지금 4090을 선택했고, 그 다음에 여기도 4080을 선택하면서 13700K를 선택했는데
예.
많이 나.
메모리를 DDR4로 한다는 거는 SSD는 뭐 좀 낮춰도 괜찮아요. 네, P31로 가도 괜찮아요. 꼭 P41은 안 가도 돼요. 690보다 안 쓸 거예요. 760을 쓰던가 아니면 차라리 790을 할 거예요. 어중중하게 690은 이제 저희들은 안 써요.
쿨러를 되게 센 거를 했네요. 뭐 다 좋습니다. 좋긴 한데 옆면 유리? 여기 이거 내가 여기 놔둔 기억이 나는데. 여기 맞을 거야. 내가 아마 테스트, 미안하다. 내가 깜빡했어. 여기 놔뒀어. 여기 1년 안 됐지?
아, 네, 저 거의 2년 다 돼가는 21년 3월에
아, 그래요? 이게 원칙적으로는 알겠지만 이제 분들한테 이제 막 1년 되고 2년 된 걸 자꾸 새 걸로 갈아주니까 자꾸 뭐라 해요.
네.
원래 그러면 안 된다고. 서로 이렇게 오고 하는 건데 우리 비용으로 해드리는 것도 있고 뭐 손님들은 좋지 뭐 새 걸로 하거든. 근데 원칙은 이게 영상 보시는 분들도 말씀드리지만 원칙은 막 2년 3년 된 거를 이렇게 새 걸로 바꿔드리는 건 원칙은 아니에요. 그래서 혹시 원칙으로는 원래 바로바로 새 걸로 바꿔드리는 건 아니기는 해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비용이 들어간 거예요. 예, 그렇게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예.
썼던 거 같아요.
790에 보급형 라인업을 하는 몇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이제 기가바이트 UD라는 거하고 그다음에 애즈락 Z790 프로라는 RS라는 놈이에요. IO 패널 뒤쪽에 보면 이제 뭐 굳이 찾자면은 이쪽 USB가 조금 더 많기는 하네요. 쿠팡 뭐 왔네? 배송이 보거나 또 뭐 자동차 튜닝인가? 그럼 내가 쿠팡 아침에 두 개 온 거 있거든?
네.
뜯어봤나 혹시? 또 하나는 소음 측정기고 하나는 파워 테스트기.
그게
자꾸 잊어먹어서 사서 하나 더 해. 컴퓨터 케이스만 우리한테 사는 그 마음은 고마운데 컴퓨터 케이스만 해가지고 퀵을 하면 퀵비만 몇만 원이 나와요.
네. 네. 2, 3만 원 나오는 거 알고 있는데
차라리 아니면은 뭐 쿠팡이나 컴퓨존 같은 데서 퀵 배송으로 받는 게 더 싸게 먹힐 거예요.
지금 조립을 하다가 케이스가 지금 망가져가지고.
지금 비 오나요 지금?
네.
비 와서 어차피 다마스밖에 못 불러요. 오토바이가 안 돼요. 그럼 비용이 더 나올 거예요. 비용이 꽤 나오는데 지역이 어딘데요?
아, 아니, 서울시청이에요.
한번 알아봐봐. 배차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추석 설 선물 세트에다가 비까지 오고 이래가지고 지금 방금 쓰신 분 말고 지금 상담 안에 기다리고 계신 분 손 잘못 들어갔어?
되는데 들어가시면 돼요. 아니면 지금 지지대 LED 어디 꼽는지 확인해 보세요.
지지대, 지지.
예.
지금 이거 오늘 거지?
네.
지금 민욱이가 들어가는 거고.
이거 하고 요
이거는? 그럼 이거 지금 이거 누가 하는 거고?
타용님이 하다가 저한테 제가 마무리하면 됩니다.
아, 강훈이가 하면 되고. 이거는 너가 오늘 거고.
네, 제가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몇 대 더 가능하겠네, 멀리서 온 사람 거? 직원이 한 명 늘어가지고 작업이 조금씩 빨리 되고 있어요. 여기 카트가 아니 전혀 어렵지 않아요. 이거 안 갖다 줘도 되고, 요 카트를 10,000원에 빌려줘요. 안 갖다 줘도 돼요. 여기서부터 비 한 방울 안 맞고 여기까지 가니까. 그러니까 에스컬레이터 탈 때만 살짝 이렇게 좀 해만 쓰면 되고, 그거 말고는 쿠팡 뭐야 지마켓에서 사면은 하나가 13,000원인가 14,000원인가 해요. 우리가 한 3, 4,000원 손해보고 주는 거니까.
그러게요. 배송비.
세계 여행 테마, 세계 테마. 아, 이거 강아지 뭐였는데?
네, 그 강아지 그,
예, 예.
우리 집 개를 찾습니다.
우리 집 개를 찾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760 오로스 엘리트 오늘 거 다 썼다. 오로스 엘리트 오늘 760 더 써야 되는 거 혹시 월요일날 기가바이트에 들어올지 모르겠네. 월요일 거 미리 된 손님들 전화했나? 내 전화 한번 확인 좀 해야 되겠다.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여기 작업이 다, 잠깐만, 이 유리판이 왜 안 닫혀 있지? 뭐 덜 들어간 게 있나? 여기 컴퓨터 작업이 다 끝났으니까요. 아무 때나 오셔도 됩니다.
재승아, 지금 대기팀이 현재 세 팀, 네 팀이거든? 네 팀은, 아니, 그거 말고 상담이 네 팀인데 이쪽 팀들 오늘 다 작업 들어가도 괜찮지 않나? 어짜 12400F가 오늘 로젠 차 위에 있던데. 여기 가시죠.
가격 똑같아요?
지금 작업이 약간 비어가지고 조금 멀리서 오신 분들 좀 집어넣고 있다.
예.
이거 커맨드 140 아이가?
맞습니다.
커맨드 140은 바람 소리가 어쩔 수 없이 세. 아 참, 쿠팡 온 거 잠깐만.
네, 뒤에
저기 재밌는 게 왔지, 쿠팡에. 앞으로 우리 리뷰할 때 측정 요소가 하나 더 이 소음 측정을 좀 해야 되겠어. 저번에 사는 거 고장 나가지고 커맨드 140 커스터마이징 할 때 한번 보자고. 파워 테스트기 맨날 잊어먹어. <laughs> 쿠팡이 없는 게 없어. 알겠어. 내 쿠팡에 뭐 마음 상한 게 하나 있었는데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아, 맞다. <laughs> 쿠팡 본사 건물에서 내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컴퓨터 가게 따위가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그게 말 좀 들어보세요.
더빙
배터리 하나 같이 안 줬나?
예.
네. 아, 갑자기 쿠팡 또 마음에 안 드네. 아, 진짜. 13세대?
13세대에 넣어도 3060 들어가면 150 딱 나올 것 같아요.
10. 그렇지. 13세대로도 3060 넣으면 150이 되지. 조금 있겠네요.
맞아요.
아, 설까지요?
그래픽카드를 70하고 80 사이에서 고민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사실은 딱히 별로 고민할 거는 없어요.
네. 네.
먹고 멀어지지 마. 사실은 고민할 건 없습니다. 뭐 언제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거고 성능도에 대해 4070 Ti를 해도 Path of Exile하고 이런 거 하는데 뭐 전혀 지장은 없을 거예요.
아, 네. 네.
그러니까 한번 4080을 한번 해볼까 하는 이 마음인 거죠 지금.
네, 맞아요.
그러니까 속마음은 지금 4070 Ti잖아, 그죠?
<laughs> 얘를 해야 된다가 아니라, 네.
4070 Ti하고 4080을 고민하는 경우는 거의 4070 Ti를 생각하고 온 경우들이거든. 이거 조립이 좀 여유가 있으면 상담 좀 하자.
예.
지금 조립이 몇 대 정도 밀려있나?
한 대 더 밀려있습니다. 나머지 다 작업이 들어갔어요.
그래. 그럼 이거 물건 온 거 좀 정리 좀 하면서 하자.
네, M.2 나갔다 옵니다.
뒤에 아까 손님이 한 분 음료수 사다 놓으신 거 있어서 네.
아, 음료수? 뭔데?
M.2 나사를 하나 드렸더니
오늘 좀 더운 거 맞지?
네.
예.
어제부터 더웠습니다.
이상하게 오늘 상담하는데 되게 숨이 차네? 히터, 이 가운데 히터 하나만 끌까? 가운데 하나만 켜놓고 저쪽 안에 것도 꺼버릴까? 저쪽.
저쪽을 켜두는.
언제 받았고 언제 받았고 결국은 CS하고 갤럭시하고 뭐 이쪽 서비스센터에 보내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럼 수리 완료돼갖고 오고 오고 이렇게 하는 거고, 우리가 초기 불량으로 바로 해주고 파워라든가 케이스 같이 이런 것들 우리가 바로 해줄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 우리한테 바로 하는 게 빠르고, 사실은 그러니까 서비스 센터는 고장난 부품을 들고 가가지고 이거 바꿔주세요나 해달라는 거고, 서비스 센터에 예를 들어 컴퓨터를 통째로 들고 가 삼성이나 이런 것들이 다른 이제 이 중에서 뭐가 고장이 봐주세요 하면 서비스 센터 아예 접수를 안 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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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돌려보내버리는 거거든요.
네.
뭐 그렇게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우리가 파는 컴퓨터니까 당연히 이제 점검을 해주고 이제 애매할 때 이게 불량이다 판정을 우리가 해주면은 우리한테 맡기고 가도 되고,
네.
네?
손님들이 급한 거 같은 경우는 내가 갔다 올게 하고 그냥 들고 바로 가서 받아오기도 하고 뭐 그거는.
네, 4시까지는 가득 차 있어요.
상인하는 거 오늘 거가?
예. 오늘 거 지금 2대 남았습니다.
하나 더 있고 두 개 남았고. 오케이. 각자 마지막 조립 들어갔나 오늘 거? 상담으로 한다.
3시 40분 상담 안에 계신가요?
59 없으면 바로 갈게요. 저쪽 테이블도 상담으로 좀 쏠리자.
다음 주에 다시 올게요.
네, 그렇게 할게요.
네네.
잠깐만요. 전화번호 몇 분, 뒷번호 몇 분이에요? 51?
결제는 이거 그래픽은
오늘은 계약금으로 10만 원. 예, 뭐라고? 복잡하다고? 니 얼굴 좀 나와야 되겠다. 하드디스크가 뭔지 물어보고 지금 대기하시는 분들 중에서 지방에서 오신 분 있나요? 구리나 안양 거리 다 서울이에요? 이거 다 안 끝났나? 이거 좀 더 찾아드려라.
예.
이거 좀 찾아드리라. 이거 먼저 찾아드리라.
예.
지금 저기 컴퓨터 찾으러 오신 분 있나요? 컴퓨터 찾으려고 대기하는 분? 세영아, 거기 뭐 컴퓨터 찾아드릴 거 있다. 하나 아직 안 오신 거야? 남양주에서 왔다고?
네네.
전체적으로 얼굴 나와도 상관없죠? 그래픽카드가 좀 세다.
네.
메이플을 하기에는 조금 세요.
미안, 나 일이 좀 생겨가지고 이따 저녁에 내가 이따 좀 길게 하자.
아, 100을 할 거야? 그럼 여기 자, 오늘 마지막 상담. 불멍집? 뭐야 이게? 이건가요?
네.
사양이 좀 있어 보이는데요? 저 밑에 거 두 대.
두 대 말씀일까요?
두 대.
아, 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여기 이따가 바로 부를게요. 네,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키보드하고 본체 외 거는 따로 계산을 좀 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건 준비할게. 이거 계산 안 했다. 계산 안 했다.
예.
계산 받아라 빨리.
아, 예.
가서 계산 안 했으니까 계산 해달라고 그래.
아, 예.
<laughs> 야, 계산 안 했다니까. 한 번 더 받으라니까.
반영 안 하십니다.
어?
네? 네,
경찰 불러. 계산 안. 아, 계산했어요? 그래 그래. 자,
안녕히 계세요.
그래.
들어가세요.
밖에 쓰레기 봉투는 주차장 가는 길에 갖다 버리자.
월요일 재성이 쉬고 제가 목요일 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래, 그렇게 해서.
네.
아니, 재성이가 월목 이틀 다 쉰다는 거 아이가?
아니요, 제가 월요일만 그럼 쉬고 제가 목요일날 나오고 상윤이 형이
아니, 월요일 재성이.
아, 그래.
월요일날 나오시고 목요일날
네.
어, 그러면 나도 좋지.
시간대를 그럼 바꿔서 나올까요 그때?
너 다음 주부터 9시다?
예, 9시 출근.
뭐 빠진 거 없지? 잘 보고, 전기 난로 다 껐고.
다 내렸어.
아, 고생했다. 다음 주에 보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다음 주에는 명절이라 좀 손님 뜸하지 싶다. <laughs> 야, 주문 치는 거야, 주문 치는 거.
주문
<laughs> 알면서.